우리들이 계속적인 변화와 성장을 하려면 무엇보다 나에 대해서 많이 알고 정확히 진단을 했을 때 정확한 처방이 나올 것 같습니다. 우리들의 몸이 보통 신체 하나라고 알고 있는데요. 세 가지 몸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는 몸, 마음, 정신이라고 하는데요. 이것을 세 가지 몸으로 나누어 가지고 육체, 에너지체, 정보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육체는 우리가 눈으로 보는 거고요. 에너지체는 마음에 의해서 만들어지기 때문에 마음은 느낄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보이지는 않지만 느껴지는 몸, 이것을 에너지체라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정말 내가 하는 일이 너무나 잘 되고 승진도 하고 이랬을 때 기가 쫙 펴지면서 내 몸이 커진 것 같잖아요. 그런데 시험에 떨어졌거나 회사에서 권고사직을 당했거나 이랬을 때 내 몸은 정말 아주 작게 쪼그라들고 어떨 때는 콩알만하게 느껴지는 그런 몸, 줄었다가 늘었다가 하는 그러한 몸, 이것을 에너지체라고 합니다. 그리고 정보체는 어떤 거냐? 나는 어떤 어떤 사람입니다. 자기 소개할 때 나이는 어떻고 직업은 어떻고 그러한 정보들을 정보체라고 합니다. 보통 정보체의 한계만큼 자신이 성장을 하죠. 그래서 이 세 가지의 몸은 서로 연관되어 있는데요. 정보체의 영향을 가장 먼저 받는 거는 에너지체입니다. 그리고 그 에너지체의 영향이 그 다음 육체로 가서 결국은 육체와 정보체의 중간에 에너지체가 두 개의 영향을 주죠. 예를 들어서 내가 계속 나에 대해서 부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고 내가 부족한 것 같고 자신감이 떨어졌을 때 기력이 없어지고 기가 막히고 이렇게 되잖아요. 그랬을 때 병원에 갔을 때는 검사로 드러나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에너지체는 보통 한의원에서 많이 하죠. 그리고 이 에너지체가 계속 더 가다 보면은 이제 신체 구조적인 변화가 일어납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장을 하려고 할 때 이 세 가지 몸의 파워를 키워야 되잖아요. 그 파워를 체력, 기력, 정보력이라고 합니다. 사실은 이 세 가지가 서로 연관되어 나오는데 우리가 생각하기는 내가 자주 쓰는 몸의 능력에 따라서 나의 능력이 결정된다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서 운동선수는 신체의 능력이 굉장히 중요하고 조직이나 인간관계가 중요한 그러한 분들은 마음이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정보를 다루는 분들은 정보체가 중요하다고 생각하지만 어느 한계를 넘어서는 순간 이 세 가지가 모두 다 작용을 하죠. 그래서 이 세 가지 몸이 서로 연관되어서 종합예술로 다 드러나는 것이 바로 생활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그 분야에서 뛰어나더라도 생활과 똑같이 접목이 되고 잘 되을 때 이 사람에 대해서 훌륭하다라고 생각을 하죠. 끊임없이 자신이 성장하려고 하면은 육체로 하는 일도 신체의 한계가 도달하면은 그 한계를 넘는 정보가 있어야 되고요. 또한 그렇게 하고자 하는 마음이 일어나야 됩니다. 모든 분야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저는 턱걸이 한 개 도전합니다. 태어나서 제가 턱걸이를 도전하리라고는 전혀 생각을 안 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정말 제가 도저히 할 수 없다고 생각하는 이 턱걸이 한 개라도 만약에 내가 해내면 정말 저의 한계를 넘어갈 수 있고 자신감이 생길 것 같고 무엇이든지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챌린지와 같이 턱걸이 한 개 도전합니다. 도전하기까지 정보를 우선 찾아보고 트레이너들이 이야기하는 것을 들어보고, 아, 과연 나의 신체, 이렇게 쉽지 않은 조건의 신체도 가능할지 정보를 알아봤는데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마음도 하고 싶습니다. 턱걸이를 하려면은 몸무게도 줄여야 되고 체력도 키워야 되고, 제가 지금까지 정보와 마음에 대해서는 많이 연구를 하고 많이 알리고 그러한 일을 해와서 체력의 중요성을 못 느꼈는데요. 이 턱걸이 아마 모든 생활에서 세 가지들이 다 종합으로 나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말 더 나은 나의 삶을 위해서 제가 더 성장하고 변화하기 위해서 턱걸이 한 개를 도전해 보겠습니다. 예, 응원 부탁드리고요. 계속 해 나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